안녕하세요 여러분, 레나튜브입니다. 저도 오랜만에 이거, 아니 오랜만이 아니야, 이거 먹어본 적 없어요. 그래서 저도 먹어보려고요. 오리지널만 먹어봤는데 그 후에 까르보도 먹어보고 먹을 수 있겠죠? 라면은 확실히 한국 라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 한국 라면 진짜 맛있거든요. 계란도 먹고 싶어. 계란 넣어야겠다. 계란도 하나 넣을게요. 오! 저는 스트레스 성폭시 없어요. 됐어요. 물 다 뺐어요. 여기로 해야겠다. 아직도 물이 좀 많네? 물 좀 더 빼야겠다. 됐어. 이제 소스 뿌리러 가야지. 짠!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. 핵불닭 소스. 오! 오. 오. 좋다, 좋다, 좋다. 먹어볼게요. 아, 냄새는 좋다. 삼겹살랑 같이 먹고 싶어. 그냥 왜 천이부터 맵지? 뭐야? 아니야, 난 할 수 있어. 할 수 있는 것 같아. 괜찮아. 괜찮습니다. 아! 뭐야? 아. 아, 엄청 매운데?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너무 매워. 아, 너무 매워. 아, 나 너무 매운데? 아, 아, 아니야. 아, 안 돼. 아, 너무 매워. 나 콧물 나. 아, 당연히 음료수 있어. 아.
아, 너무 매워. 아, 진짜 너무 매워. 못 먹겠어. 아니야, 나 못 먹겠어. 아, 너무 매워. 아, 포기하는 것 같아. 아니, 난 포기할래. 아, 쓰러질 것 같아. 아, 너무 매워. 아, 너무 매워. 진짜 투배 매운 거는 장난 아닌데. 그만 먹을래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너무 매워요. 너무 괴로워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 알람 켜고 안녕. 나 이거 버려야겠다. 아, 매워.